안녕하세요. 사일삼공 바이크 네모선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KINK 드리프터 이십육 인치 모델을 함께 보겠습니다. 새로 입고된 울프 그레이 컬러고요. 예전에 입고된 이 모델은 이제 매트 블랙, 무광 블랙 컬러였죠. 이십육 인치 휠을 가진 Big 비엠엑스입니다. 기술 구사보다는 주행, 그러니까 출퇴근과 cruising에 초점이 맞춰진 모델입니다. 저도 지금 오랜 시간 동안 애용하고 있는 모델이기도 하고요. 새로 입고된 이 모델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모델은 제가 지금 한 이 년째 사용하고 있는 드리프터 이십이 년식 모델이고요. 몇 가지는 좀 튜닝을 했어요. 타이어하고요, 그리고 sprocket, 그리고 페달, 스템은 네, 교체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여드리고 싶었던 게, 아, 드리프터 이십육의 소소한 장점이죠. 물통 케이지 장착할 수 있는 홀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장거리 주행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이런 액세서리 부착하기도 편하고요. 물통을 넣을 수도 있는 공간이 있는 건 아주 좋은 거죠. 기존에 입고되었던 매트 블랙 컬러입니다. 완전한 무광 컬러죠. 네, 이 컬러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새로 입고된 울프 그레이 컬러 보실까요? 네, 새로 입고된 울프 그레이 컬러 드리프터 이십육입니다. 백 퍼센트 사일삼공 chromoly 프레임과 포크 handlebar 적용되어 있고요. Top tube는 이십이 점 이오고요. Rear end는 십육 인치입니다. 그리고 멋진 크롬 handlebar는 칠 인치 높이로 설정되어 있고요. 네, high riser stem과 함께 장착되어 있어서요. 아주 편안한 포지션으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저는 사실 조금 높은 것 같아서 front load stem으로 교체를 했죠. 림은 미션 마일라 double wall 림이 장착되어 있네요. 네, full sealed 베어링 허브가 장착되어 있고요. 뒤에 카세트 허브도 full sealed 베어링 카세트 허브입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요 가죽 느낌의 네, 스텔스 시트입니다. 각도 조절이 물론 가능한 네, 상급자 사양이고요. 안장 교체는 하지 않으셔도 네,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약간 베이지 톤의 프레임 컬러와 그리고 크롬 핸들바, 크롬 포크가 장착되어 있는 사양입니다. 예, 이십육 인치 크루저 모델 같은 경우는요, 물론 어느 정도 기술 구사도 가능한데요. 가장 재밌게 사용하는 방법은 이제 장거리를 주행하는 거죠. 그리고 체격이 크신 분들한테도 잘 맞는 사이즈입니다. 제가 다양한 사이즈의 크루저죠. 음, Big 비엠엑스를 접해봤는데요. 이십칠 점 오, 이십구 인치보다는 제 생각에는 동양인 체격에는 이십육 인치가 가장 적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기술 구사를 하기 위해서는 좀 작은 사이즈가 비엠엑스 느낌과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뭐 키 한 백육십부터 백팔십 정도까지 타시면 아주 적당한 모델이고요. 장거리 주행을 위해서 만들어진 모델이죠. 포크 각도도 칠십삼 도입니다. 누워있는 포크 이 각도는 좀 안정적인 주행을 위해서 이렇게 geometry를 설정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업그레이드 추천하고 싶은 부품은요, 이 미션 타이어입니다. 트래커 타이어인데요. 그라인드 트릭이나 뭐 과격한 스트리트 기술할 때는 좋은데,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 정도 내구성의 타이어를 안 쓰시고요. 저처럼 좀 가볍고 얇은 타이어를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기본 타이어는 이 점 삼 규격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좀 더 얇은 타이어, 가벼운 타이어로 장착하시면은, 교체하시면은 보다 경쾌하고 빠른 주행이 가능한 그런 사양이 됩니다. 네, 타이어 교체 추천해 드리고요. 백 퍼센트 사일삼공 chromoly 사양 프레임이기 때문에요. 과격하게 사용하셔도 충분히 견뎌줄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물통 케이지가 장착될 수 있는 홀 두 개 보이시죠? 이게 다양한 액세서리나 물통을 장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좌우 독립 스프링이 장착되어 있는 네, 미션 치즈 브레이크가 유브레이크가 장착되어 있고요. 자, 장거리 주행을 많이 하시는 분들, 그리고 키가 크신 분들이죠. 그리고 아빠들에게 최적인 비엠엑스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쪽에서는 Dad BMX, 아빠 비엠엑스라는 그런 별명이 있기도 한 크루저 모델입니다. 자, 지금까지 사일삼공 바이크 네모선장이었고요. 궁금하신 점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